간에 굉장히 좋은 음식 5가지 말씀드리고 네, 마칠게요. 간은 보통 지방을 분해해요. 탄수화물 분해하고, 그죠? 간에서 어떤 액체가 나올까요? 담즙이 나오죠. 그리고 우리가 먹은 음식의 탄수화물을 포도당으로 바꿔서 어디에 저장하나요? 두 군데 저장하는데 근육과 간에 저장해요. 글리코 형태로 저장합니다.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리고 간은 영양이면 영양, 해독이면 해독, 대사면 대사, 소화면 소화, 뭐 여러 가지에 있어서 관여를 합니다. 간은 내부 기관 중에서 가장 큰 기관이에요. 무게가 무려 1.4kg 정도가 나갑니다. 그리고 거의 500가지 이상의 일을 해요. 1000가지 효소를 만들어내고요. 정말 중요한 기관이긴 한데 이 간은요, 재생 속도가 되게 빨라요. 빨라서 한쪽 엽을 잘라서 이식을 해도 내가 만약에 아버지에게 이식을 드렸어요. 그럼 간이 나머지가 또 자라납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 간이 갑자기 굳는 경우가 생겨요. 이것을 간경화 혹은 간경변이라고 해요. 이때 암이 자라났어요. 그러면 최악의 경우를 경험하게 됩니다. 간경화와 간암이 같이 생길 수 있어요. 그럼 간 수치가 엄청 올라가겠죠. 왜냐하면 지방을 분해 못 시키니까. 해독 능력 떨어지겠죠. 그래서 우리가 지속적으로 간을 어떻게 하면 튼튼하게 할 수 있을까? 연구를 하셔야 돼요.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근데 간이 나빠지잖아요. 다른 데도 회복이 잘 안 돼요. 우리 당뇨가 있으면 상처가 잘 낫지 않는 것처럼 간이 안 좋으면 위, 피부, 장 잘 치료가 안 돼요. 그래서 간이 무조건 좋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회복이 되려면 잠을 무조건 많이 자고 일찍 자야 된다고 말씀드린 이유 중에 하나가, 잠을 늦게 자고 잘 많이 안 자는 사람이 회복될 확률이 거의 없어요. 좋아질 경우는 있지만 완전 회복될 경우가 없어요. 잠이 정말 중요합니다. 그만큼 간이 중요하다는 뜻이에요. 이 간 보호를 위해서 꼭 섭취해야 될 식품들이 있어요. 프로폴리스 뭐 이런 거 말고 그냥 일반 식품들 중에서. 근데 물론 그러한 유해 음식을 우리가 다 접할 수 있겠죠. 채식을 하다 보면 뭔가 내가 선택을 엄청 하지 않아도 내가 먹는 음식들 중에는 간을 이롭게 하는 음식들이 되게 많다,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간 기능 장애는 사실 그 간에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다른 대사작용, 다른 간 질환, 당뇨 이런 쪽으로 연결되다 보니까 반드시 간에 좀 부담이 되지 않는 음식들, 간을 건강하게 할 수 있는 음식들을 넣어주셔야 됩니다. 첫 번째가 브로콜리예요. 미국 국립암연구소가 뽑은 10대 암 식품 중에 하나입니다. 브로콜리가 간에 정말 좋아요. 그래서 이 브로콜리를 자주 먹는 사람들이 간이 훨씬 더 건강합니다. 자주라는 말은 일주일에 5번이에요. 일주일에 5번까지는 안 먹더라도 최소 일주일에 한두 번은 드셔야 됩니다. 담배 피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실험을 했는데요. 실제로 흡연을 통해서 망가진 유전자가 브로콜리를 통해서 굉장히 빠른 시간 내에 손상된 유전자가 회복된 것이 보여졌어요. 엄청난 이슈였습니다.
브로콜리에는 이소티오시안산과 설포라펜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그래서 암을 예방할 수도 있지만 간에 흡수된 단백질의 합성을 촉진시켜요. 그러면 이 남은 지질이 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내가 간에 정말 안 좋아 그러면 한 달이든 두 달이든 정해놓고 주 5번이라든지 아니 매일 드셔도 괜찮아요. 매 끼마다 안 드시더라도 매일 브로콜리 3분의 1 같이 혹은 또 5분의 1 그 정도 양을 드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되면 간의 지방 흡수를 줄여줘요. 혹시 살이 찌거나 간이 약해진 사람들이 자주 걸리는 게 지방간이거든요. 지방간이 생기면 간 경변이나 간암이 생길 확률이 되게 높아집니다. 이때 지방간을 막아줄 수 있는 최고의 식품 중에 하나가 뭐라고요? 바로 브로콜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너무 많이 알려지다 보니까 미국에서는 일리노이 대학의 연구 결과들이 많이 나왔어요. 뭐가 나왔냐면 브로콜리를 꾸준히 섭취한 사람들이 간암 발생 확률이 되게 낮았다 라고 합니다. 이게 되게 안 믿어지실 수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어떤 나라에서 토마토 섭취만 딱 올리잖아요. 그럼 전립선암이 줄어들어요. 실제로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리고 예전에는 한 나라가 이제 전쟁을 통해서 고기를 많이 섭취하지 못하잖아요. 법적으로 막 채식을 해라 막 이런 때가 있어서 그런 곳이 있었어요. 그때 암이 뭐 얼마큼 줄었다는 그런 기록들이 있어요. 정말 엄청 줄었습니다. 국가 자체가 어떤 음식을 먹느냐에 따라서 그 국가적인 질병이 달라지는 거예요. 이탈리아와 미국은 같은 육식을 하더라도 심장병 어디가 많아요? 미국이 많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탈리아는 올리브와 토마토를 많이 먹어요. 그러니까 기름을 엄청 먹는데도 불구하고 심장병이 훨씬 적습니다. 비교가 안 됩니다. 지중해 식단 아시죠? 거의 생선이나 음식들 대부분 올리브를 그냥 부어서 먹어요. 우리처럼 그냥 찍어 먹는 게 아니고 부어 먹는다 기준. 두 번째, 자몽이 있어요. 자몽. 자몽 사람들이 별로 뭐 관심 없는 맛이 뭐 그렇게 있지 않을 수 있어요. 약간 쌉싸름하죠. 근데 자몽은 비타민C가 정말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시겠지만 비타민C가 많은 음식들이 대부분 간을 해독시켜요. 간 독소를 해독하고 싶어 그러면 비타민C를 많이 드셔야 돼요. 근데 이것을 합성 비타민에서 먹는 게 아니고요. 과일에서 먹으면 좋습니다. 자몽에 있는 항산화 물질들이 염증을 굉장히 많이 줄여줘요. 그래서 실제로 연구 결과들을 보면 자몽에 있는 항산화 물질이 간 수치를 낮추는 것들이 많이 보여졌었고요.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지방이 간에 쌓이는 것을 방지합니다. 자몽을 가끔 드시는 거 굉장히 좋아요. 자, 세 번째는 정말 좋은 건데요. 당근입니다. 간에 정말 좋은 물질을 찾아봤어요. 성분 중에서 베타카로틴이에요. 베타카로틴은 간을 살릴 수 있는 물질이에요. 근데 그 베타카로틴이 대부분 어디에 들어있냐면 황색 식품들에 많이 들어있어요. 호박이라든지 고구마라든지 또 당근이라든지. 베타카로틴이 간 기능을 회복시킬 수 있습니다. 간 수치가 높은 게 좋아요? 낮은 게 좋아요?
정상이 좋겠죠. 그죠? 근데 높으면 안 좋아요. 그 성분을 보면 간 효소 수치들이 많아요. 효소 수치들. 간에서 이제 그것을 작동을 못하니까 효소 수치가 막 올라가는 거예요. 그러면 나중에 간 수치가 막 올라가잖아요. 우리 몸이 못 버텨요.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알부민 수치도 부족해지고 피부 색깔도 변해서 나중에는 빌리루빈 수치가 높아지고 더 시간 지나면 산 수치들이 되게 높아진다고요. 암모니아 수치들 이런 것들. 간 수치를 직접적으로 떨어뜨릴 수 있는 게 뭘까를 봤더니 베타카로틴 보시면 되고요. 이 베타카로틴은 우리 몸속에 들어가서 합성이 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비타민 A로 전환이 됩니다. 비타민들이요, 보통 간 기능에 좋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비타민 A, 비타민 C, 비타민 B, 비타민 E 이런 것들 간을 회복시킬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로 간암 치료제들로도 많이 사용돼요. 비타민 요법들이 있어요, 실제로. 네 번째는 견과류예요. 견과류 정말 좋은데 견과류를 먹는 것은 실제로 간을 건강하게 만든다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견과류를 많이 먹잖아요. 간이 또 망가져요. 그러니까 견과류를 적당히 잘 먹으면 비알코올성 지방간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알코올을 섭취하지도 않는데도 지방간이 생기는 경우가 있어요. 비알코올성이라고 하죠. 그런 분들에게는 견과류가 최고라고 볼 수 있어요. 왜 그럴까요? 무슨 산이 들어있어요? 불포화 지방산, 그죠? 불포화 지방산 중에는 뭐 리놀렌산도 있고 올레인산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죠? 여러 가지가 있는데 오메가3 지방산도 있고. 근데 불포화 지방산들이 포화 지방과 극단적으로 다른 게 뭐냐면 구조가 달라요. 지방 구조가. 지방 구조가 다르니까 응결되는 응결체가 되게 달라요. 그래서 짐승들은 상관없는데 사람은 이 몸 자체가 콜레스테롤을 만들잖아요. 그죠? 우리 몸에서 콜레스테롤을 만들어 안 만들어요? 네. 근데 재료를 가지고 만들잖아요. 재료를. 그러니까 우리가 콜레스테롤을 예를 들면 얘네들 필수 지방산에 넣어서 만드는데 콜레스테롤을 만들었을 때만 인체 자체가 그것을 가지고 정확하게 필요한 양만큼 쓰고 버릴 수가 있어요. 근데 콜레스테롤 안 만들고 그냥 우리가 콜레스테롤 갖다 쓰잖아요. 만약에 만들지 않고 갖다 쓰잖아요. 그럼 우리가 고기를 먹었어요. 그럼 고기를 통해서 우리가 콜레스테롤 만들 필요가 없어요. 그러면 콜레스테롤이 너무 넘쳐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혈관이 굳기 시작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런 위험성들이 생기는데 견과류를 먹게 되면 그런 문제들을 해소시킨다. 간의 효소를 활성화시켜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가 자주 안 먹는 거예요. ABC 주스를 만드는 것 중에 있습니다. 비트! 맞아요. 비트는 보통 색깔이 무슨 색이죠? 약간 붉은색을 띄어요. 그리고 땅속에 있죠. 굉장히 좋은 영향을 갖고 있는데 획기적인 게 뭐냐면 간암 발생률을 33% 낮춘다고 알려져 있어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유전적으로 간이 안 좋아 그러면 일주일에 3번 정도를 비트를 썰어서 생으로 드시는 것도 괜찮아요. 근데 간이 좋든 안 좋든 누구나 다 좋습니다. 근데 맛이 뭐 그렇게 있지 않다 보니까 우리가 기호식품은 아니에요. 그죠? 사람이 누구나 다 좋아하는 식품은 아니고 그냥 건강식품입니다. 비트에 뭐가 많냐면요, 베타카로틴이 아니고 베타인이 많아요. 베타인. 이 베타인은요, 간 수치를 낮추고 세포를 활성화시켜버려요. 우리가 먹게 되잖아요. 얼마 안 가서 세포들이 조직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해요. 그리고 지방이 있는 그 쥐에게 투여하는 실험을 했을 때 실제로 지방이 많은 쥐가 있잖아요. 지방 수치가 뚝 떨어져 버렸어요. 정말 신기할 정도로. C형 간염을 만성으로 앓고 있는 어떤 환자에게 이 베타인이 이제 실험적으로 투여를 했는데 바이러스 반응이 거의 사라지거나 없어진 경우들이 되게 많았습니다. 콜레스테롤 중에 안 좋은 콜레스테롤이라고 하죠. 저밀도 LDL이라고 하죠. LDL. 우리가 고밀도는 HDL이에요. 이 LDL 콜레스테롤 축적을 막아줘요. 보통 총 콜레스테롤이 한 200 이상 되면 사실 위험한 거예요. 채식을 하는 사람들은 대부분 190 정도 나옵니다. 200 이하가 나와야 정상이에요. 하지만 어렸을 때부터 채식하는 사람들은 좀 더 낮을 수도 있어요. 기본 베이스가 낮을 수 있어요. 한 185나 170까지. 더 떨어지면 안 돼요. 더 떨어지면 체온도 문제가 올 수 있고 순환에도 문제가 올 수 있고 기력에 문제가 올 수 있어요. 한 190 정도, 200 미만이면 다 괜찮아요. LDL 콜레스테롤이 비정상적으로 HDL보다 높아지는 경우가 있어요. 콜레스테롤 불균형입니다. 한쪽만 올라가잖아요. 그러면 굉장히 문제가 생겨요. 대부분 사람들은 콜레스테롤 다 높아지는 걸로 알고 있지만 아니에요. LDL만 올라갑니다. HDL은 오히려 줄어들어요. 그러면 어떤 문제들이 생길까요? 혈관이 빨리 굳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견과류를 꼭 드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이때 우리가 망가졌을 때 비트를 먹잖아요. 그럼 이 LDL 성분만 딱 골라서 낮추게 돼요. 정말 획기적인 약이죠. 너무 좋죠. 비트가 맛이 없어도 여러분들이 드실만 합니다. 이 정도면. 그리고 사과에 정말 펙틴이 많이 들어있어요. 펙틴은 섬유질화 아니면 항산화 물질 중에 하나인데 독소 제거에는 뛰어나요. 실제로 독소들 중에는 과식해서 만들어진 독소도 있겠지만 플라스틱이라든지 중금속이라든지 이런 독소들을 제거하는 데도 좋고요. 심지어 위액 분비를 촉진시켜서 개선시킵니다. 그래서 위가 안 좋은 사람들에게도 비트 너무 좋아요. 한동안은 사람들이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비트 먹으면 피가 많아진다. 물론 피는 많아지지만 비트가 붉은색이라서 피가 많아지는 건 아니에요. 보통 피를 만드는 주 성분은 녹색에도 많이 들어있어요. 엽록소라고 많이 들어보셨죠. 엽록소는 녹색인데도 피를 많이 만든다고 해서 굉장히 한동안 인기 있었는데, 꼭 우리가 붉은색 먹어야 피는 만들어지는 건 아니지만 비트가 피를 만드는 데 도움이 되는 정말 좋은 식품이기도 합니다.
붉은색이라서 그런 게 아니에요. 철분이 많아요. 아시겠죠? 적혈구를 늘려야 되겠다라고 한다면 많이 먹어도 늘어날 수 있지만 소금 먹어도 늘어날 수 있지만 철분 섭취가 늘어나도 피가 많아질 수 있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미네랄 필수입니다. 미네랄은 우리 몸에 4%밖에 없지만 그것을 섭취했을 때 그것이 대사 과정에서 혈액을 많이 만들 수도 있고 치료 물질을 만들어낼 수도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간에 좋은 식품들 5가지 기억하시겠죠? 브로콜리, 자몽, 당근, 견과, 비트 이런 것들 가을철에 쉽게 접할 수 있는 식품들 골랐어요. 이런 식품들을 드실 때 내가 한쪽 먹을 때 간이 좋아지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시면 훨씬 더 유익한 식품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비트 생으로 드셔도 되고 요리해 드셔도 돼요. 네, 골고루 드시면 돼요. 근데 보통 생것으로 먹을 때는 소화력이 다 흡수를 못 시킬 수 있으니까 양을 많이 드시지 말고요. 익혀서 먹는 것들은 어떤 부분 흡수력을 높일 수 있으니까 생것도 먹고 익힌 것도 먹어도 아무 상관없어요. 그리고 사과를 먹을 때 생것과 익힌 것 있죠? 성분이 아예 달라요. 그러니까 사과라는 과일을 생것 먹고 하루는 익힌 거 먹으니까 난 매일 사과를 먹고 있어. 다릅니다. 익혔을 때 사과, 그냥 생으로 먹었을 때 사과. 사과 익혀 먹는 것도 되게 좋아요. 토마토 익혀 먹는 거 엄청 좋아요. 비트도 익혀 먹는 거 되게 좋아요. 하지만 생으로 먹는 거 정말 좋습니다. 보고.
좋아요, 구독, 아니다 눌러주세요. <laughs> 눌러주세요.